잘 부탁드립니다. 카카오 대리기사 대리노정기입니다. 요새 지금 제 생활 패턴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그래서 돈 버는 것도 좋지만은 오늘은 plan A와 plan B 이렇게 계획을 세워보려고요. plan A는 3시 50분, 3시 55분까지 무조건 수원시 행정구역 안으로 들어오기가 목표이고요. plan B는 3시까지 강남역에 무조건 들어오기입니다. 매출보다는 그거를 더 우선순위에 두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늦게까지 대리운전 하다가 보니까 아침 10시까지 잠을 못 들더라고요.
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오케이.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우만동. 예, 7시 시작해서 7시 35분에 첫 콜 잡았네요. 우만동에서는 어떤 콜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신난다. 와, 지금 저기서 끝에 보이시죠? 나도 모르게 막 절로 가고 있어. <laughs> 신난다. 맞다, 맞다, 젠틀맨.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광교 갑니다. 아, 저거 보고 싶었는데 콜 잡아야지. 갑자기 조용해졌어. 흥 깨지잖아. 그러면 음악도 끝났으니까, 우리 흥도 깨졌으니까 광교에서 봅시다. 콜이 잡힐 동안 오늘은 한번 그 호수를 촬영을 해보고 싶어요. 진짜 시원해요. 여기 와서 이렇게 좀 걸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좀 천천히 걸어야겠다. 휴가를 와서 산책을 하고 있는 기분?
아, 거꾸로야, 거꾸로. 아무튼 운행은 완료했고 오산시 원동입니다. 주변에 번화가 아니면 버틸 만한 곳을 검색을 해보고, 오산역이 가까이 있네요. CGV 쪽으로 가자. 오! 능동! 잠깐만, 가깝긴 한데, 아, 이거 15,000원인데 거르자. 요거는 한번 걸러볼게요. 요거 그래, 인계동 가야지. 이렇게.
되었습니다.
응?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까 걸르길 잘했죠. 인계동을 가야죠. 아, 아까 거르기 잘한 거 인계동으로 고! 아, 1.1km 영천동이 지금 콜카드로 떴는데요. 패스할게요. 아, 안가. 1.5km 고등동 15,000원. 나한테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카카오 사장님. 아, 1.5km 안 가. 30,000원부터. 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되었습니다.
송파구 장지동.
이동해 주세요.
동경야시장. 서울 갑니다. 예, 아, 30,000원이 불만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서울이야, 서울. 그것도 장지동. 지금 이거 가가지고 바로 가락시장 가면은 돼요. 아, 진짜 이거는 너무하잖아. 씨. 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2시까지는 인서울, 서울을 안 벗어나는 콜만 잡을 거예요. 그리고 2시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수원으로 복귀할 수 있는, 용인도 필요 없고 그냥 수원시로 들어가는 콜. 그게 이제 안 된다고 하면은 이제 3시까지 강남역 도착하기. 왜냐면은 3시에 강남역을 도착해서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콜들이 꽤 나와요. 뭐 15,000원 신사역, 뭐 10,000원에 그냥 길 하나 건너는 거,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지금 당장 제가 강남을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가고 싶지는 않다. 왜냐? 아, 장지까지 왔는데 하나 잡아야지. 굳이 이동을? 이런 생각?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어요. 아! 야, 상계동! 아!
양재동! 양재동 인서울. 여러분, 저 인서울을 기다렸던 게 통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인서울 떴습니다. 800m. 파크하비오는 여기서 금방 걸어가거든요. 네, 양재동에서 다시 영상 킬게요. 네, 양재 시민의 숲 도착했습니다. 지금 도착하자마자 뭐 분당 가는 거 이런 거 근처에 가까이서 엄청 많이 뜨는데요. 그냥 걸르고 있습니다. 뭐 진짜 금액이 너무 미친 듯이 좋지 않은 이상은 저는 진짜 인서울만 하려고요. 평소 컨셉이었으면은 막 탔겠죠. 송파구 가락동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헬리오시티. 여러분, 저 헬리오시티에서 다시 킬게요. 아, 이제 뚜벅이 타러 가야지. 아, 뚜벅이다. <laughs> 올빼미 버스 타러 가야 되겠다. <laughs> 이제 2시예요. 그리고 여기서 수원 가는 콜을 잡거나 아니면은 그냥 강남에서 강남으로 멀리 이동하지 않는 콜을 잡거나, 끝끝내 콜이 없으면은 다시 올빼미 버스 타고 강남 가서 셔틀 타고 집에 간다.
배정되었습니다.
이런 건 잡아야죠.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개나리 래미안 아파트 가는 거 동강빌딩에서 10,000원. 백현동 안 가요. 오늘은 안 가요. 미안해요. 다른 분 빨리 잡으세요. 이런 거 빨리 잡으세요. 이촌동? 잡을까 말까. 안 잡아. 오늘 무조건 수원. 이촌동은 좀 부담돼요. 물론 올빼미 타고 내려오면 돼요. 이촌동 가서. 이거 잘못하면은 저 셔틀 놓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애매한 거죠. 이런 거 가야지. 이런 거 가야죠.
배정되었습니다.
이런 거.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GS타워 가는 거예요. 역삼동에서 고객님 모셔다 드리고 신논현역으로 왔어요. 이제는 진짜로 수원 아니면 셔틀이에요. 다른 이제 콜은 더 이상 못 잡아요.
양재동 안 가. 여기서 양재동 안 가. 시흥시 은행동 안 가. 다른 분들 잡으세요. 수원 가는 거예요? 몇 시에 출발해요? 2분 후? 막차? 예? 하나 더 있죠? 그 4시 거. 예. 이모 안녕.
왜 찍어요?
유튜브.
보는 거예요? 찍는 거예요?
찍는 거.
나 대리한다고?
어. <laughs> 자랑이지? 아, 양재동 안 가. 기사님들 양재동 가실 분 없으세요? 자꾸 나한테 줘. 양재동 가라고.
전 수지, 수성 그런 정도지 괜히 뭐 무슨 저 한숲시티나 뭐
네, 그쵸. 네. 포곡, 양지, 한숲.
돈도 안 주는 저기 어디야 삼가동 뭐.
아, 신갈까지는 인정.
아, 삼가동은 좀 낫다.
네.
아니 그 여긴 그 시청 그 시내까지 괜찮아요. 역동까지는 김장장동까지는.
그쵸.
근데 유방동 이런 데 가면 버스가 늦어서.
네. 자, 시간은 다 되었고 45분 지금 셔틀이 있네요. 이만 다시 킬게요.
아, 피곤하다. 술 드시니까 피곤하시지. 네.
하얗게 불태웠다. 아, 참. 원래 제가 지금 5시 10분이면 지금도 강남에서 그 분당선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었겠죠. 그렇게 되면은 1시간이 넘는 거리니까 6시 30분이나 7시에는 도착을 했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예, 그 귀가를 못했던 거죠. 플랜 A는 오늘 달성하지 못했지만은 plan B는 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카카오 대리기사 대리 노정기입니다.